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빠의 부업을 위해 도우미로 나서는 날입니다. 쿠팡이츠 라이더를 할건데요. 쿠팡이츠는 공유경제 플랫폼인 우버의 우버이츠라는 서비스의 한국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버이츠는 기존 운전자와 고객을 중개하는 우버에서 파생된 서비스로 식당과 고객, 그리고 운전자를 이어줍니다. 고객이 식당에 음식을 주문하면 운전자는 그 콜을 잡아요. 운전자가 식당에서 음식을 픽업한 후에 고객에게 전달하면 운전자는 그 배달비를 받습니다. 우버에서 움직이는 주체가 사람에게서 음식으로 바뀐 것이죠. 이 일의 좋은 점은 근무의 탄력성이라고 들었어요. 언제든지 할 수 있고 언제든지 안 할 수 있죠. 근무 시간에 탄력성이 필요한 아버지한테 적합한 형태의 일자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같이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이 자꾸 안 바뀌네요.
운행 수칙,
또, 또 어떻습니까?
운행 전 안전장비 착용 차량 점검, 매장 방문 후 픽업 전 메뉴 및 영수증 확인, 안전배송, 친절 배송, 배달 가방 이벤트. 이게 뭐야?
이 차로 하다 보면 딱지 끊는 게 문제더라. 근데 음식이기 때문에 빨리 갖다 줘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세월아 네월아 갖다 줄 수는 없는 거고.
응, 응, 응.
일단 뭐 해볼까요, 한번?
응. 일단 한번 해보고 이제 판단을 하자.
조금 뭐 연- 옆에 있는 거를 예, 예, 예.
오른, 이거 오른,
그럼 이제 콜을 기다리는 거야. 헉! 해보시죠.
응?
해보, 해보는 거야.
응.
수락했어. 그러면, 뭐야? 홍대를 가야 되네?
홍대로 가?
예. 거치대가 필요할 수도 있겠다.
어.
이거 완전 가깝진 않다.
홍대 어디쯤이야?
홍익대학교 쪽인데,
내비 이거 가지고는 안 되나? 아, 핸드폰으로.
아니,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연동해서 지금 그 식당으로 바로 이게 그 안내를 해줄 수 있게.
응. 그렇게 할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카카오 내비랑 이제 연동이 되어 있어가지고 딱 그 식당이 정해지면은 카카오 내비로 알려준다는 거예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승무고 왼쪽을 끼고 가라는 거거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니, 문제까지는 아니고 다 왔는데 픽업을 할 때 차를 잠깐 정차해야 되는 거잖아요.
응. 그렇지.
그게 조금 어중, 어중간함이 있네. 여기 차를 잠깐
어.
대야 되는 상황인 건데.
해보죠.
그게 문제더라고, 참.
지금 매장 도착은 했고요. 매장 도착은 했고요. 아빠, 매장 도착을 눌렀어.
어, 어,
그러면 이제 간장, 간장 불백 정식 두 개랑 고등어 구이 정식 한 개인지를 확인을 해야 돼.
어, 어, 어,
확인을 하고 이거를 클릭하고 저 음식을 받으면 픽업 완료를 해야 돼요.
어,
근데 아직은 픽업 완료를 한 게 아니니까, 음.
어, 음. 지금 뭘 누른 거야, 방금?
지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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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아직 안 나왔잖아요, 음식이. 그래서 일단 기다려야 돼.
이거는 이 업주가 부담하는 거지.
일단은 원래 고객 부담인데 일단 지금 그건 쿠팡이 부담을 하고 있어.
왜?
사업을 키워야 되니까. 쿠팡이츠에 그 간장 불백 정식 두 개랑 고등어 구이 정식 하나요. 네. 이거요? 네. 그러면은 픽업 완료를 누르.
이거 눌러야지.
응. 픽업 완료.
응.
그러면 이제 가시죠.
여기구나.
이하여대로 가시죠.
아우, 이렇게 멀, 멀구나.
그러면은 길 찾기.
응.
아, 아 이거 너무 웃긴다. 그래도 얘네가 실 도착 대비 배달 시간은 넉넉하게 주네요.
음, 얼마나 줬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15분 뒤에 도착 예정인데 얘네가 주는 시간은 24분. 그리고 그 기간 내에 이제 못했다고 해서 페널티가 있는 거지 뭐 돈을 안 주고 이런 건 아닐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배달의 민족은 배달비가 있어요. 그런 요기요나 그런 거는 고객이 배달비를 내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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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그렇더만 뭐, 통, 통닭도 그렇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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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따 주고 나면 이렇게 누르고 배달했다.
음,
밀어서 배달했다. 일단 도착해서 해보시죠. 이대 법학관 1층이라는데 이대 안으로 차가 들어갈 수 있느냐?
음. 들어가야지.
예. 근데 주차비가 발생할 것인가?
그건 주차비 안 내지, 나는.
안 내진 않는다고요?
아, 안 낸다고 나는.
안 낸다고?
어, 설명을 하지.
예.
아, 이대 루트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법학관이라는 게 여기 지도를 보니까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
좀 안쪽에 있네.
저 산 밑에 있는 건가? 아, 가만있어 봐라. 저기, 아, 저기야.
후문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는.
연대 그 반대쪽에 이대 건물 있잖아.
500m 앞
예, 예.
거기구나.
연세대 광
예, 예.
아,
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지금 그, 그, 그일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일을, 이 일을 자전거로 하는 사람도 있고,
음. 자전거도 괜찮은 것 같아.
300m 앞 연세대 광화문 방면으로
차, 차가 제일 불편할 거야, 아마.
예, 예.
우회전입니다.
도보로 하는 사람도 있고,
도보로는 불가능하지.
그러니까 완전 가까운 데서 가까운 데로 하면은, 그러니까 전기 자전거 많이 이용할 것 같긴 한데, 힘들어서, 전기 자전거도.
오토바이가 최고야. 오토바이. 근데 오, 오토바이 위험하지, 사실.
예, 예, 예.
젊은 애들은.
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오토바이는 기동성이 생기는구나.
그럼.
뭐 한, 한, 일단 이거 완료해보고 잠깐 숨 좀 돌리고 처음이라 좀 뭐 헤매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응. 어느 회사에 투자, 저기, 어, 유니콘 기업이야.
음.
유니콘 기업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가 늦게 와서 두, 한 두 시간 상담하려고 계획 잡았다가 10분 만에 그냥 차 안에서 돈만 던져주고 갔는데 그 회사가 지금,
손정의는 거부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신흥 회사들 있잖아요.
음, 음.
뭐 우버, 위워크 다 손정의가 그 주요 주주 중에 하나거든요. 물론 두 회사 둘 다
그냥 돈이 많아서 그런가, 뭐, 그, 그, 유니콘 기업이 뭐더라? 그, 그 플랫폼이.
지금 6분 뒤 도착 예정이고요. 우리한테는 14분이 남아있어요. 거치대 먼저 사야 될 것 같고 그때까지는 좀 2인 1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2인 1조?
그러니까 익숙, 익숙해질 때까지는.
누구랑? 누구랑?
아니 뭐 저하고 하시든지.
네가 시간이 어디 있어?
저- 그 저녁 시간대는 좀 그런가? 그러니까 하루에 뭐 한 콜만 해보는 거지 뭐 저녁 시간에.
시간대별로 이것저것 좀 해보지 뭐.
무인인 것 같은데요? 무인이에요.
아, 있어, 있어. 음식 배달 왔어요.
음식 배달 어디로 오셨는데?
법학관님.
버,
어딜 얘기를 하셔야지.
법.
법학관.
법학관은 우회전을 쭉 올라가시다 좌회전하면 이렇게 도는데 법학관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네.
예.
이정표가 있는데 선생님 지금 시험 봐요 애들.
응.
이거 크락션 누르시면 안 돼.
응.
길은 길은 제가 알려드리면 되는데
네.
뭔 시험 볼 거야?
아, 지금 고사 보나, 보는구나.
저기 대학생들.
취, 취업 시험 보나?
아, 취업 시험? 어, 법학한!
법학과.
법학관은 100m 가서 좌회전이야.
아.
이리 가서?
100m 쭉 가서 좌회전이야.
차 타고부터 시간 오버했네.
아니, 뭐, 그럼 괜찮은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저, 요거 오른쪽이 아니라 앞에, 앞으로. 앞.
쭉 가서 삼거리에서 좌회전해서 길만 따라가세요. 법학관 간판 나올 때까지.
뭐가? 여- 여기다 묶어주는 거야?
예, 그런 것 같은데요? 예.
네. 아, 오늘 시험 본다고 엄청 헤맸네. 왔다 갔다.
예. 그래서 클릭.
여기지.
음. 음.
일로?
아, 밀, 잘 밀어보세요. 아니, 아니, 맨 왼쪽부터. 왼쪽부터. 응. 아니, 그, 저거, 아, 확인.
저 사람들,
그럼 일단, 일단 이거 끄고, 한번 보시죠.
응. 아, 저, 쟤네들 그래도 기다리고 있네.
아, 예, 예.
원래 기다린다고 그랬어.
아, 왜냐면, 차가 시- 어디 있는지 보여요, 쟤네 화면에.
어. 어, 어. 우리 그럼 헤매는 거 바꿨네?
방- 본 거죠. 차가, 차, 만원 버셨습니다.
어? 뭐, 어, 만 원이야?
아,
야, 세게 주네.
어, 이게 오프닝, 이게 초반 이제 프로모션일 거예요.
아, 처음 하는 사람한테.
예. 만원 버셨습니다.
일단, 한 건 더 해.
아, 일단 한 5분만 쉴까요? 제가 긴장 좀 해가지고.
응, 그래.
물이라도 좀 갖고 올걸. 땀이 많이 나서 좀, 긴장, 저도, 저도 긴장돼가지고.
왜, 왜 땀이 나?
당 강남은 6,000원.
저,
2,000원입니다.
저기, 음식 배달 왔대.
음식 배달 와도 내셔야 돼요, 이거. 2,000원 내셔야 돼요.
아까 들어가면서 음식 배달 왔다고 그랬잖아요.
어, 그리고 음식 배달 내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일반 용달도 내는데요, 뭐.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 거기 누르세요.
네. 예. 예. 만 팔천?
그러면은 두 번, 이번 거는 7,650원을 준 거예요. 만 원을 준 건 아니에요.
아, 이거 하- 합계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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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계.
합계야? 응. 그, 이게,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닌데, 저거만 내가 핸드폰만 이렇게 작, 그, 이제 내가 어려운 건 저거야.
예. 음.
음식점 찾아가는 거하고 이 길 찾는 거.
이게 좀 제일, 사실 이게 제일 관건이죠.
음. 그거만 되면은 뭐,
그거 빼고는 이게 뭐 난이도나 이런 걸로 봐서는 어떤 것 같아요?
난이도는 뭐 아무것도 없어. 난이도는 없어요.
이게 체력적으로는 어떨 것 같으세요?
아, 체력, 체력, 체력적으로도 상관없어.
그래서 이건 수월하죠, 사실.
허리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닐 것 같은데.